자동차 도색, 바른 공정, 바른 작업. 왜 이제는 바른 공정이 필요한가? 지금까지 많은 공업사들이 1K 프라이머 또는 라카 프라이머를 사용. 원래 용도와 맞지 않음. 이들 제품은 휘발성 유기화 합물 배출량이 높아 대기환경보전법 위반 오지 존재. 소비자는 공정 과정을 알기 어려워 불량 공정이 계속 반복됨. 최근에는 소비자 보험사, 환경 부단속이 강화되며 법적 리스크 현실화. 작업 속도 때문에 불법 불량 공정을 선택하는 관행은 더 이상 안전하지 않습니다. 법적 근거. 대기환경보전법 제38조. 사업자는 대기오염물질 배출을 억제할 의무. VOC 도료 사용 시 환경부 허용 기준 준수 필요. 불법 사용 적발 시 과태료, 형사처벌 대상. 화학물질관리법, 유해화학물질관리, 부주의 시 벌칙 및 행정처분 부과. 물질 안전보건자료 준수 의무 있음. 소비자 기본법. 물품 등을 사용할 때 지시사항이나 경고 등 표시할 내용과 방법. 소비자는 안전 품질 보장을 받을 권리 있음. 거짓, 과장의 표시나 광고. 예를 들어 프리미엄 도장이라고 속이고 저가 불법 도료 사용을 하였다면 허위나 과장 광고 위반. LED 도장 시스템 도입의 효과. 법적 리스크 제로화. LED blue light와 LED 도료. 환경 규제 100% 준수. 단속 및 소송 위험 사라짐. 정상보험 청구 가능. 불량작업 보험사 인정 거부. 정상작업 바른 공정. 정당하게 청구. 숨은 수익 확보, 작업 효율 비용 절감. 기존 열처리 150분. LED 건조 12분, 시간 단축. 에너지 절감. 더 많은 차량 처리 가능. 프리미엄 도료 LED 시스템으로 수익 구조 보존. 소비자 신뢰 확보. 비처리 도장으로 바른 공정을 하는 공업사. 광고, 홍보 효과, 전기차, 수입차, 고객층 확보 용이. 공업사 대표님께 드리는 제안. 다른 공업사들이 불법을 하든 말든 대표님부터 바른 공정으로 전환하세요. 소비자 보험사, 정부 떳떳한 공업사로 인정받습니다. LED 도장 시스템으로 바꾸시면 법적 안전망, 소비자 신뢰, 내이 에너지 절감, 보험 청구 정상화. 소비자에게 알릴 수 있는 홍보 문구 예시. 우리 공업사는 저가형 불법 라카, 프라이머 사용을 하지 않습니다. 프리미엄급 도료와 친환경 LED 시스템으로 정상 공정, 안심 품질을 보장합니다. 전기차 수입차 고객님께도 열 처리 없이 안전한 도장 품질을 제공합니다. 주식회사 비츠로 케미칼 LED 시스템. 바른 공정, LED 시스템은 법적 리스크 제로, 새로운 수익 모델, 소비자 신뢰 확보로 이어집니다. 언제나 함께하는 비츠로 케미칼입니다.